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가온컴퍼니 대표 김건주입니다. 저희 가온컴퍼니에서는 여러 가지 홍보 마케팅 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제일 먼저 설명드릴 건 커뮤니티 바이럴입니다. 요즘에 그 커뮤니티 바이럴 마케팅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어, 커뮤니티에 따른 확산을 통해서 그 커뮤니티 내에 있는 고객들을 유입할 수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바이럴 마케팅, 에, 어떠한 음, 고객을 타겟을 정해서 저희들이 홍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네이버 플레이스라고 있죠. 어, 예를 들어서 강남 맛집 하면은 강남 맛집이 어, 한 삼십 개 정도, 서른다섯 개 정도 뜨는데 어, 네이버 플레이스 마케팅 어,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 강남 맛집 삼십오 개 중에 가장 위로 올릴 수 있는 어, 네이버 플레이스 마케팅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자동 완성, 어떤 연관 검색을 통해서 어, 이용자의 검색을 유도할 수 있는 자동 완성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보면 어, 그래서 부동산, 웹툰 이렇게 쓰죠. 이걸 어, 자동 완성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에는 음, 어, 스마트 스토어, 쇼핑몰이 더 많이 있죠. 아무리 좋은 상품도 제 위에 일 페이지에 상위 노출이 되지 않고는 잘 팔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상품도 제 뒤에 오백 개, 천 번째 있으면은 어, 잘 팔리지 않을 수 있으니 어, 이런 쇼핑 일 페이지 상위 노출로 노출시키면은 고객 유입이 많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 다음 통합 검색 어, 인기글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어, 네이버 인기글 보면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이걸 통합 검색자 검색창 인기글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스마트 블로그 어, 인기 주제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게, 이게 스마트 네이버에 보면 광고 인기 주제 어, 클릭해보면은 여기에 떠 있는 게 이걸 스마트 블로그 인기 주제라고 합니다. 많은, 많이 찾는 인기 주제를 어, 스마트 블로그에 노출을 시킴으로써 여러분들의 어, 회사나 상품이 노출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키워드 챌린지도 저희 가온 컴퍼니에서 할 수 있는 것 중 하나입니다. 아, 키워드 챌린지. 네이버 어, 인플루언서들과 협업하는 겁니다. 여기에 일정한 비용을 지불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네이버 체험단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겠죠? 블로그 체험단 이런 식으로 어떤 뭐 마케팅 목적에 부합하여 우수 인플루언서들과 매칭을 해서 네이버 체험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어, 블레, 어, 브랜딩 블로그, 여러분들이 어, 블로, 어, 블로그는 많이 아시겠죠? 어떤 업체가 개업을 한다든지 신규 상품을 만들었을 때는 어, 홈페이지형 블로그로 많이 노출을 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병원 쪽에서 많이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네이버 언론 보도도 있습니다. 네이버 언론 보도, 말 그대로 어, 병원이나 이런 데서 네이버 언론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언론 보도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설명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씨피피 언론 광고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뉴스 기사가 뜨고 밑에다가 줄 들어가면 이걸 씨피피라 합니다. 그래서 광고 노출, 노출 효과가 아주 높습니다. 어, 이 씨피피 언론 광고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광고를 노출시킬 수가 있겠죠. 어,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씨피피 언론 광고입니다. 그 다음 제가 그 이번에 가장 중점을 두고 싶은 게 씨디피 코어 타겟 메시지 광고죠. 어떤 그 요즘에는 그 고객 데이터 플랫폼을 활용한 에이아이를 활용한 씨디피 코어 타겟, 코어 타겟 맞춤형 타겟이라고 하죠. 내가 만약에 어떤 부동산 상품을 홍보하는데 아무에게나 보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부동산을 살 수 있는, 그래서 뭐 어느 정도 돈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든지 카드 사용을 할 수 있는 분이라든지 이런 것을 맞춤 타겟으로 연령, 성별은 기본이고요. 관심사까지 아니면 어떤 어플을 다운받는 데까지 다운받는 사람들 한해서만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어떠한 장소, 이벤트 장소를 타겟팅해서 이 코어 타겟을 할 수 있어서 요즘에 가장 각광받고 있는 게 씨디피 코어 타겟 마케팅입니다. 여러분도 이거 한번 잘 공부하셔가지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그 다음에 제가 오늘 V three push 광고를 설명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V three 앱 푸시 상품은 어, 대한민국의 한 국민 육십 퍼센트가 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푸시 알림으로 보내고 나서 고객들에게 들어오게 되면은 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 보면은 뭐 타겟팅 예시라고 되어 있죠. 어, 브이쓰리는 어, 성별, 연령, 어, 라이프 스타일, 아무튼 관심 분야도 타겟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 그 십일 번가 장바구니 데이터도 활용할 수가 있고, 지피에스 위치죠. 위치 기반으로도 데이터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앱 설치, 안드로이드라든지 타겟팅을 할 수가 있고요. 키워드 검색하신 분들을 또 타겟팅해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브이쓰리는 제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만 최소 사십오만 명, 하루에 이백만 명한테까지 타겟팅을 해서 광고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요즘에 그 버스, 시내, 서울 시내버스라든지 경기 버스에 보면 어, 예, 약, 어, 티비 버스 광고도 있죠. 이것도 저희들이 가온 컴퍼니에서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최소 삼백만 원 이상 정도의 광고를 쓰시면 저희들이 노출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어, 브랜, 어, 브랜드 광고 이런 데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요즘에 이십, 삼십 대 특히 사십, 오십 대들이 인스타그램을 많이 활용하죠. 그래서 인스타그램 어, 인플루언서와 협찬해서 어, 유명한 인플루언서 아니면 또 세미 인플루언서들과 협찬해서 저희들이 인스타그램 마케팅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인스타그램 스폰서 광고도 마케팅 목적에 부합되는 컨텐츠 제작을 해서 저희들이 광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스타그램 스폰서 광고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이 바쁜 분들을 위해서 인스타그램을 계정, 인스타그램 계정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상품에 따라 틀리는데, 그래서 한 달에 뭐 오십만 원 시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스타그램 계정 관리. 그 다음에 어, 중국에서 어, 특히 또 미국에서 굉장히 유행이죠. 요즘에 유튜브로 그렇지만 어, 틱톡, 어, 틱톡이 굉장히 영향을 마, 어, 특히 이십, 삼십 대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틱톡 인플루언서들과 협찬해서 우리 저희들이 광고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튜브 상위 노출, 요즘에 한 팔십 퍼센트 성인들이 유튜브를 시청하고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 하루에 몇 시간씩 유튜브를 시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상위 노출, 어떠한 영상이 주제에 따라서 유튜브 다섯 번째 안으로 상위 노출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들이 한 오 일 정도는 유튜브 상위 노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상위 노출은 유튜브 영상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요. 맞는 채널도 있으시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 가온 컴퍼니에서는 유튜브 컨텐츠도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상품도 잘 만들어서 보내야 됩니다. 어, 마케팅 목적에 부합되는 컨텐츠를 제작해서 보내시면은 의외로 큰 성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제작은 최소 오십만 원부터 삼천만 원 정도까지 저희들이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인플루언서와 협찬해서 광고를 저희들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는 굉장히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있죠. 그 상품에 맞는 인플루언서와 매칭해서 저희들이 홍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어, 디지털 장의사라고 있죠. 어, 디지털 장의사. 어, 장의사는 장의사인데 디지털 장의사. 여러분들이 이, 잘 아시겠지만 아, 유명인인 경우에 간혹 어, 그래서 오 년 전, 십 년 전에 어떤 영상이나 어떤 커뮤니티에 안 좋은 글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런 인터넷에 저장되어 있는 그런 개인 정보를 영구적으로 없애주는 이것을 디지털 장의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개인이나 기업 단체라든지 어떤 유명인들은 인터넷상에 떠돌고 있는 원치 않는 영상을 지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저희 가온 컴퍼니에서 디지털 장의사 제도를 하고 있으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예가 들어있죠. 이거 아무나 지울 수 없습니다. 한 달 내내 지운 경우도 있고요. 비용은 그 분의 노출 커뮤니티라든지 카페 노출된 거에 따라서 다릅니다. 디지털 장의사 신규 업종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커뮤니티 배너 광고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커뮤니티나 카페에 가입을 해서 바로 광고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들은 커뮤니티나 카페에 침투 바이럴 마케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많은 회원수를 가지고 있는 다수 커뮤니티에 배너 광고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저희 가온 컴퍼니에서 여러 가지 마케팅 기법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꼭 필요한 광고 툴을 활용하시면은 생각지도 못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온 컴퍼니에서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홍보 툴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음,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제가 이 제안서를 개인적으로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